갈비. 예. 한 장갑 끼시고, 불 넣어놓고,
음, 된다는 거죠?
이걸 그냥 애지간하면 뺨을 이렇게
그렇지.
어,
끝까지 쭉 밀면 돼요. 직접 한번 해보세요. 어차피. 가운데 쑥 밀고 가면 돼요. 그러니까 집게 같은 밑에 하단에 다 담아놓고, 음, 해서 장갑도 몇 개가 더 해놓고,
여기도 닫아버렸어요.
음.
여기 숯이 안 없어요.
덜 타니까, 천천히 타니까.
그 갈비도 맛있어.
예, 그래, 갈비도 맛, 맛있게, 어, 기대가 돼요. 봐보세요.
별빛 같은데?
와. 한번 가운데만 한번 잘라보세요. 음, 음,
맛있는데, 타서 몸 구워서 못 먹겠다 그거지.
어, 어, 맞아. 음,
더 두꺼워도 되겠네.
네,
두꺼워야 돼.
네.
그래야.